자, 전문가님 일단 요 로봇에 관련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럼 짧게 로봇 관련주의 전망도 한번 볼게요.
네네.
이 사실 이제 삼성전자가 피처링을 한 거죠.
네.
로봇이 미래 먹거리에 이제 아주 대장주로 뽑히고 있으면서 LG전자도 이제 수혜를 같이 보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이게 로봇 관련주가 이게 이 삼성이 현금성 자산이 한 130조인데 이게 3년간 240조 원을 5G라든지 AI 쪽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밝혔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다면 이게 꽤나 큰 자산을 지금 투자를 하겠다라는 소식인데 그만큼의 모멘텀 그리고 상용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현실감 있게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해 줬는데 이게 단기적으로 볼 모멘텀은 아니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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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면 내년도 충분하게 바라볼 수 있는 종목도 뭐가 있나요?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저는 전망이 너무나 좋다고 봅니다.
네. 오.
만약에 지금 이 삼성이 지금 아직까지는 뭐 그 인수를 하거나 아니면 사들인 종목이 없는데, 만약에 이 삼성이 이 로봇 관련 기업 중에서 인수합병에 뛰어든다면 정말 그 여파는 어마어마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네.
지금 삼성이 이제 이 업계에 뛰어들었는데 이거 그냥 가만히 두지 않을 거란 말이죠.
네.
이런 뭐 어느 하나 이제 딱 잡아가지고 분명히 인수합병을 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 기업의 가치는 엄청나게 커질 것이며, 그 이제 그 여파가 엄청나게 커지면서 그 주변에 있는 관련주들이 또 덩달아서 또 성장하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로봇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뜨면 무슨 이 세력 검색 시스템에서 뜨면 무조건 지금 이제 진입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시스템이 시키는 대로 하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laughs> 로봇 관련주는 충분하게 상승 가치가 있다고 하네요. 유진로봇이라든지 현재 로봇 관련주에서는 두 종목이나 수익을 지금 보신 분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자리가 나오면 또 진입이 가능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분은 업종 가리지 않고 상승할 수 있는 이슈가 붙은 종목들을 정말 확실하게 참 잘 붙는 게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이 아닐까 싶어요. 업종을 가리지 않다는 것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거래량도 같이 동반될 수 있는 종목을 정확한 타점과 함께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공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무료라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돈 들지 않고 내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 올해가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가 남은 또 크리스마스 그리고 남은 또 연초를 위해서 오늘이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50분까지 현재 20분 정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기회 드릴게요. 샵 3989 기계달인이라고 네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냉큼 들어오셔서 또 전반적으로 시세를 줄 수 있는 종목 선물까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일단 오늘 또 가지고 온 종목이 이제 세 가지가 되기 때문에 일단 한 종목씩 한번 보따리를 풀어보시죠.
하기 전에 제가 한마디 하자면, 제가 화요일 날 아침에 생방송에서 제가 로봇 관련주를 갖다가 업황을 갖다가 얘기해 드리고 7종목 정도를 꼽아 드렸어요.
네, 네. 네. 오.
그 다음에 바로 그날 바로 제가 8시 방송이었거든요. 바로 이제 9시에 장 시작하자마자 그 7종목이 전부 다 폭등했습니다.
아, 내가 말한 종목들이 다 폭등했다라고 자랑하고 싶으셨어요, 그렇게?
네. 다 폭등했습니다. 그날. 네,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종목 선물 받아야 되는데.
네네.
알겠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낼롬 제 말씀을 뺏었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나 잘했다라는 소리를 하고 싶으셨던 거잖아요.
네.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기껏 자랑해놓고 갑자기 운이 좋았다는 럭키 보이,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네요.
네.
자, 그런 럭키 보이와 함께 종목 선물 또 럭키스럽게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자면 반도체 한번 우리가 또 뽑아볼까요? 반도체가 일단 삼성전자와 우리 SK 하이닉스께서 지금 힘을 내주고 있기 때문에 그 아래 저변에 깔려있는 종목들도 이제 시세를 주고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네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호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급등하면서 이게 마이크론의 호실적 이후로 반도체 힘이 더 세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이제 겨울로는 상당히 기우였다. 이제 앞으로의 실적이 상향될 것이다라는 이런 전망도 상당히 우세한 시점에서 반도체 어디 보세요?
네. 반도체 쪽이요? 근데 저는 그쪽 반도체보다는 다른 쪽 반도체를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어디 반도체를 말씀? AI 반도체?
그거 좀 비슷한, 네, 뭐, 예, 그쪽 반도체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관련된 제가 종목을 좀 갖고 왔어요, 오늘.
뭐 자율주행 쪽을 가지고 오셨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천재셔.
<laughs> 제가 무슨 말 했다고 그래요?
<laughs> 아니, 척하면 척이야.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잘 알고 계세요?
<laughs> 아니, 다른 반도체라고 하니까 뭐 생각나는 게 거기밖에 뭐 더 있겠어요.
아니, 뭐 속 안에 들어와 계시나?
AI나 자율주행이나 비슷비슷한 거니까.
네, 그렇죠.
좋아요.
<laughs> 네.
자율주행을 갖고 왔다라고 하네요. 좋아요. 이 정도의 힌트에서 또 깊게 한번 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율주행에서는 사실상 이게 이제 또 애플카 이슈랑도 같이 맞붙여요.
네.
그래서 애플카 이슈하고도 호재가 있는 종목을 갖고 오셨을까요?
네, 빙고.
<laughs> 알겠습니다. 쉽네. 자, 애플카 관련주에 저희가 진짜 짜고 하는 게 아닌데 애플카 관련주에서 뭐 어떤 관련주 갖고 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사실 애플카로는 뭐 많이 없어요.
제가 이거 차트 보면요.
네.
3번 차트인데요.
네.
3번 차트 보시면 차트가 너무 이쁘죠, 이게. 3번 차트 보시면 차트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매도 신호 나오고 그 다음에 매수 신호 나오고, 그 다음에 쭉 올라왔다가 다시 매도 신호에서 전량 청산한 다음에 매도 신호에서 다시 잡아서 완전 폭주를 하고 나서 지금 매도 신호가 나온 상태, 그리고 다시 반등이 슬금슬금 슬금슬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저 일봉이에요?
그래서 네, 일봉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며칠 안에 한 2주 안으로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나올 것 같아요. 지금 반도체 지금 업황이 너무 좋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나오면 우리는 이제 또 진입을 해봐야겠죠.
네.
제가 종목을 당연히 드릴 거고요.
알겠습니다.
네.
애플카 이슈에서 저렇게 생긴 종목이 있었나요? 일단은 알겠어요. 어떤 종목인지 정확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금 시세를 줄 수 있는 이제 힘을 응축하고 있다는 거겠죠.
네네. 네네.
이 종목에 관련해서 혹시 저 차트만 보고도 아실 것 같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의 지금 이슈에 관련한 힌트를 알아냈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이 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냥 알려주실 분이 또 아니거든요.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이 종목에 관련해서 나는 꼭 알고 싶다. 정확한 타점도 나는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20분도 안 남았네요. 한 분이라도 빨리 들어오셔야지만이 12월 수익률 총합이 600%에 다다르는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의 수익을 100% 무료로 가져가 보실 수 있어요. 샵 3989로 기계달인이라고 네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냉큼 들어오셔서 대체 저 종목이 뭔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네 글자예요?
아니요.
네 글자 아니에요?
네네.
무슨 종목이지?
더 많습니다.
아, 더 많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무슨 종목일까요? 궁금해요. 어떤 종목일지. 일단 조금 더 가지고 온 종목들이 또 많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네.
혹시 6글자예요?
네, 맞습니다.
아, 뒤에 혹시 약간 그 방송계,
네, 맞아요. <laughs>
갑자기 감자칩이 먹고 싶지 않아요, 전문가님? 그렇죠.
네.
뭔가 미디어 보면서 감자칩을 약간 먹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쵸. 네.
그죠?
네.
칩, 그쵸.
네네.
칩스를 약간 먹고 싶어요.
네네.
무슨 종목인지 절대 모르지만 <laughs> 어떤 종목인지 좀 아실 것 같아요.
네.
보통 이제 미디어 볼 때 이제 감자칩을 보통 많이 <laughs> 먹으니까.
네. 네. 이렇게 차트가 좋은데, 이렇게 차트가 이쁜데, 제가 이거 1%도 수익을 낸 적이 없는 종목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다시 뜨면 잡아보려고 보고 있는 종목이고요.
네. 네.
자, 이제 다 밝혀졌으니까.
네.
<laughs> 네.
왜 갑자기 이렇게 또 그 사람이 이렇게 축소가 됐나요, 전문가님?
아니요, 저는 <laughs>
괜찮아요. 뭐 고작 한 종목 지금 그렇게 됐는데 뺏긴 걸요. 아직 두 종목이나 더 뺏기셔야 되는데 힘내세요, 전문가님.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괜찮으세요? 목소리 크게 힘차게 한번 또 기계스럽게 한번 얘기 좀 해보시죠, 전문가님.
네네.
네. <laughs> 말씀 더 해보세요.
네, 아닙니다.
네.
<laughs>
벌써 말하고 싶지 않으세요?
아니요, 다음 종목 볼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이 종목이 뭔지는 그래도 저희가 늘 말씀드리지만 디톡스탁에서는 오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알고 싶으신 분들은 노란 톡방 들어오시면 알아보실 수 있어요. 약간은 해탈을 하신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의 표정을 함께하면서 정확한 타점은 무료 노란톡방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5분 남았어요. 한 분이라도 빨리 들어오셔야지만이 연초를 시작을 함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올해 마지막 기회인 거예요. 저희 샵 3989 기계달인이라고 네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 좋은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 일단 우리가 또 이 종목에 관련해서 얘기를 들어봤으니까 또 수익이 너무 많이 났거든요.
네.
한 종목 짧게 그래도 들어본 이후에 또 두 종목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떤 종목에 관련해서 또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으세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으로 인포뱅크를 45% 수익을 보셨어요.
네. 네.
이 종목은 어떤 투자 가치 보셨어요? 그 황금이가 뭐라고 하던가요?
조금 그렇죠. 얘가 그래도 자율주행 관련이죠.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 IT 회사죠. 얘가 이제 얘가 애플 카플레이와 그 구글의 안드로이드 오토 솔루션 기술 개발 등에 성공한 바 있는 회사죠. 당연히 뭐 알려주는 거야. 황금 로봇이 알려줬기 때문에 진입을 한 건데요. 12월 13일 날 일봉에서 뭐 매수 신호가 나왔고 얘는 뭐 그냥 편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냥 매수 신호가 나와서 위에서부터 이제 세력 매집 추정 지표 항상 보는 거 있죠. 상승 예지 지표, 뉴스 재료. 방송 제 거 뭐 한두 번 보셨던 분은 이제 아실 거지만 뭐 딱 5가지만 확인을 하죠. 세력 매집 추정 지표, 상승 예지 지표, 뉴스 재료 요 세 가지 양봉 떴는지 안 떴는지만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MACD oscillator, RSI에서 빨간 선이 파란 선을 돌파했는지 상승 돌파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만 파악한 다음에 상승 돌파했으면 그냥 매수 진입합니다. 요 5가지 요것만 그냥 간단하게 확인을 한 다음에 요거 다 뭐 확인됐으면 그냥 진입해요. 진입한 다음에 그냥 수익 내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네, 그냥 딱 신호가 와서 황금이가 신호를 주면 그 신호에 따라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하면 된다라는 거네요.
<laughs> 네. 네.
그 황금이가 알려준 그 종목에 관련한 또 타점이라든지 무료 노란톡방에서 기계달인 전문가님께서 실질적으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확인을 하고 알려드리죠. 제가 확인을 하고.
알겠습니다. 진짜 참 좋은 기회인데 우리 시청자분들 대체 이 시스템이 뭔지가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정확하게 타격감 있는 시점이 왔을 때 이 아주 똑똑한 황금 세력 시스템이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을 제시해주고 있고요. 그 종목에 관련한 타점을 우리 기계달인 전문가님께서 노란 톡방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2월에 수익률 총합이 600%에 다다르고 있고요. 자, 아직 한 종목밖에 선물을 받지가 않았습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에 선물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이 마지막 기회인 겁니다. 자, 두 번째 선물을 받기 전에 다시 한번 기회 드릴게요. 샵 3989 기계달인이라고 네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일단 들어오셔야지만이 수익의 극대화를 정말 쉽게 창출할 수 있다라는 말씀 확고하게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